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정보가치 계산 문제를 풀어볼게요. 1번 문제는 정보가치 계산 문제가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불확실성의 현재 가치를 구하는 문제예요. 그러면 들어섰을 때 금액에 곱하기 들어설 확률을 곱해주시는 거죠. 가중평균하는 거였습니다. 들어서지 않았을 때의 가치에 곱하기 들어서지 않았을 확률, 들어서지 않을 확률, 개발되지 않을 확률을 곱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더해주는 것, 그게 가중평균이었습니다. 그래서 불확실성의 현재 가치는 가중평균으로 구하는 게 포인트. 1년 후 금액이래요. 그럼 얘는 한 번만 나눠주는 거죠. 할인할 때. 그때 7억 7천만 원이고 그럼 5억 5천만 원이면 들어서지 않으면 5억 5천만 원이다. 그때 들어설 가능성이 60%니까 이때 먼저 60%를 0.6을 곱해주고 계산하고 0.4를 곱하고 계산해도 되지만 그럼 수치가 복잡해지니까 이때는 바로 떼어낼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요구 수익률이 연 10%니까 얼마? 110%, 1.1로 현재 가치로 구할 땐 나눠주는 거죠. 한 번만 나눠주시면 돼요. 그래서 7억 7천, 7만 7천을 두들겨 주시고 나누기 1.1을 하면 7만이 나오겠죠. 그게 7억이죠. 그럼 7억에 곱하기 0.6 들어설 가능성이 60%니까 그럼 4억 2천만 원입니다. 그럼 5억 5천 나누기 1.1을 해주시면 5만 5천을 해주시고 나누기 1.1 하면 5만이에요. 5억이죠. 곱하기 0.4. 0.4는 어떻게 나왔나요? 들어설 확률이 60%니까 들어서지 않을 확률은 40%가 되겠죠. 당연히. 그럼 얘는 2억입니다. 둘을 더한 6억 2천만 원이 불확실성의 현재 가치가 되겠네요. 되셨죠, 여러분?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2번. 1년 후 신역사가 들어선다는 정보가 있다. 이 정보의 현재 가치를 구해보랍니다. 정보가치 계산하는 문제가 제일 쉬운 문제 중에 하나였죠, 여러분. 아예 패턴이 있죠? 정보가치 계산 문제 어떻게 푼다고요? MM으로. 차는 안 돼요. 할인이. 차, 안 됨, 할인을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차, 두 금액이 있죠? 두 금액의 차익을 구합니다. 빼주는 거죠. 그 다음 안 될 확률을 곱해주는 거예요. 문제에선 들어설 확률, 개발될 확률을 주지만 100에서 빼서 안 될 확률을 구해주시는 거죠. 걔를 곱하는 거예요. 그 다음 할인해주게 돼 있어요. 요구 수익률을 반드시 주게 돼 있죠. 그리고 2년 뒤 금액이면 두 번, 1년 뒤 금액이면 한 번 나눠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순서대로 풀어볼까요? 7억 7천, 얘는 7만 7천이죠, 여러분. 그 다음 5억 5천이에요. 두 금액 빼주면 77 나누기 55, 77 나누기가 아니라 77 빼기 55. 그럼 얘는 2, 2네요. 000을 지금 아예 생략해버린 이유는 000이 똑같기 때문인 거죠. 2, 2가 나왔어요. 그 다음 안 될 확률은 들어설 가능성이 40%니까 들어설 가능성 40%, 그럼 들어서지 않을 확률은 60%네요. 0.6을 곱해줍니다. 그럼 얘는 13.2가 나와요. 그래 놓고 이제 할인해주면 되는데 요구 수익률이 10%니까 1.1이겠네요. 나누기 1.1 해주시면 되는데 1년 후니까 한 번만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한 번. 그래서 12가 나와요. 그럼 12로 나와 있는 건 5번밖에 없죠. 1억 2천만 원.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푸실 수 있겠죠, 여러분? 차, 안됨, 할인요. 3번. 이 문제도 풀 때 앞에 내용을 읽을 필요가 없어요. 이 정보의 현재 가치는 얼마입니까? 이렇게 문제를 줬네요. 차, 안됨, 할인, 차 깔아놓고 문제 푸시는 거예요. 그럼 차 8억 8,200이니까 88200 마이너스 55125를 해주시면 되죠. 계산기로. 그럼 얘가 33075가 찍혀요. 그래놓고 개발될 가능성이 70%니까 안 될 가능성은 30%, 0.3을 곱해주시면 되죠. 그럼 9922.5가 나오게 돼 있습니다. 이제 할인해주면 되는데 할인율이 지금 5%예요. 그럼 얼마죠? 5%니까 1.05잖아요. 그럼 1.05로 나누는데 2년 후 금액이니까 얘는 몇 번 나눠요? 두 번 나눠주시면 되는 거죠. 두 번. 그래서 나누기 1.05를 또 한 번 해주시면 이제 수치가 9천이 나오네요. 9천. 답은 3번. 9천만 원이 답이 되는 거죠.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4번. 복합 쇼핑몰 개발사업 진행된다는 정보가 있다. 다음과 같이 주어진 조건 하에서 정보 비용을 구해보래요. 원래 정보 비용은 정보를 입수하는 데 드리는 비용이니까 계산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구하는 건 정보가치지 정보 비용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이 문제는 해당 지역시장이 할당 효율적 시장이라고 줬어요. 할당 효율적 시장은 정보가치와 정보비용이 같아져서 그 정보비용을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인이 빵이 돼서 최종적으로 할당이 골고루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결론, 할당 효율적 시장은 무엇과 무엇이 같은 시장이다? 정보가치와 정보비용이 같은 시장이죠. 그러니까 지금 4번 문제는 정보가치 계산 문제죠, 사실은. 되셨나요? 그럼 차 안됨 할인 똑같이 풀어주시면 돼요. 똑같은 패턴으로 풀어주시면 되는데 지금은 개발될 가능성이 30%니까 안 될 확률이 70%죠. 0.7을 곱해줬어요. 그럼 23152.5가 나오고 얘를 할인해 주시면 됩니다. 1.05로 나누죠. 두 번 나눠주면 되는 거죠. 나눠주시면 얘는 21000이 나와요. 그럼 21000 패턴으로 돼 있는 건 배열이, 숫자 배열이 4번밖에 없죠. 2억 1천만 원입니다. 5번. 갑이 어느 지역이 재개발된다는 확실한 정보를 1,000만 원에 획득했대요. 그럼 지금 1,000만 원에 획득한 이 정보를 획득하는데 들어간 비용이니까 얘가 바로 정보 비용이죠, 지금.
그 지역의 한 필지의 가치를 분석해보니 1년 후 8,800만 원으로 분석이 됐대요. 그럼 재개발이 확실히 된다고 봤을 때 1년 후 8,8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얘가 바로 확실성하의 1년 뒤 미래가치죠. 그럼 얘를 현재 가치로 고칠 수 있을까요? 고칠 수 있죠. 뭐로 나눠주시면 돼요? 할인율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실은 1년 후니까 한 번. 그런데 이 토지의 시장 가치가 시장에서 현재 5천만 원에 거래가 된답니다. 그러면 5천만 원이 지금 개발될 수도 있고 개발이 안 될 수도 있을 때 불확실성하에서 현재 가치잖아요. 5천만 원. 아예 현재 가치로 얘는 고쳐져 있는 거죠. 그래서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이 정보의 가치, 정보 가치는 얼마고 갑이 정보 비용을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으로 얻을 수 있는 초과이익은 얼마입니까? 이렇게 문제를 낸 거예요. 그러면 요구 수익률이 10%라고 문제로 줬으니까 1.1로 나눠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때 확실성하의 현재 가치는 어떻게 구하죠? 확실성하의 현재 가치 8,800 이 미래 금액을 요구 수익률 1.1로 한번 나눠주시면 8천만 원이 되겠죠. 그 다음 불확실성하의 현재 가치 빼주면 확불원정대였잖아요, 여러분. 그게 정보가치였죠. 환불원정대, 확불원정대. 확에서 불을 빼는 거지 불에서 확을 빼는 게 아니었습니다. 현재 가치, 현재 가치 빼는 거예요. 그럼 이게 정보가치였습니다. 이 계산을 빠르게 했던 게 차 안됨 할인이었던 거죠. 그 정보가치 존재했을 때 정보를 입수하는데 드리는 비용, 정보비용을 빼면 그게 바로 정보비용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이윤이었죠. 그럼 확실성의 현재 가치는 지금 8800을 나누기 1.1 하니까 8000이 나온 거죠, 지금. 그 다음 불확실성의 현재 가치는 아예 5천만 원이라고 준 거죠. 그럼 빼주면 정보가치는 3천만 원이네요. 그때 정보비용이 1천만 원이니까 얘를 빼면 최종적인 초과는 2천인 거죠. 되셨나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정보가치와 최종적인 초과 이윤은 정보 비용만큼 차이 날까요? 당연히 정보 비용만큼 차이 나죠. 1,000만 원만큼. 그럼 지금 이 지문에서 정보가치와 초과이익이 1,000만 원이 차이 나는 건 1,000만 원이 차이 나는 건 지금 1번은 1,500이 차이 나고요. 2번은 1,000만 원 차이 나죠? 2번이 답이죠, 지금. 3번은 1,700 차이 나죠? 1,700이 아니라 2,300이 차이 나죠, 지금. 그 다음 4번은 1,800, 5번은 500이 차이가 나죠. 답이 다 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제대로 모르더라도 정보 비용만큼 두 금액이 차이 난다는 걸 알면 몇 번을 체크할 수 있겠다?
지금 2번을 체크할 수 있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보가치 계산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풀어주셔야 돼요. 차, 안됨, 할인 꼭 기억해 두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확불원정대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불확실성의 현재 가치는 들었었을 때 가치와 들어서지 않았을 때의 가치의 가중평균치로 구한다는 것 반드시 기억해 두세요. 2년 뒤 금액이면 두 번 나눠줘야 된다는 것, 1년 뒤 금액이면 한 번 나눠주는 것 안 헷갈리고 정확하게 체크해 주시면 반드시 푸실 수 있습니다. 바람과 같은 스피드로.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